행복제도티비는 오늘 지금이 행운이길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 한울그림과 낭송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양우조 최선화 부부의 삶을 교과서로. 모 방송에서 양우조 최선화를 조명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일제강점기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함께 활동한 부부 독립운동가입니다. 타국 땅 녹록지 않은 환경에서 부부는 맏딸 제시를 키우며 겪은 고난과 독립에 대한 염원, 육아와 생활을 기록한 제시의 일기를 남겼습니다. 이 부부가 함께 쓴 일기는 삶의 운영 지침으로 삼기에 충실한 기록으로 보입니다. 제시의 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양우조 최선화 부부의 삶은 한 시대를 넘어 후손에게까지 울림을 남기는 살아있는 교과서다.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애국이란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매일의 선택과 결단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이 선명해진다. 특히 부부가 자녀를 위해 남긴 제시의 일기는 부부가 시대의 폭력과 두려움 속에서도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으려 했던 기록이다. 이 일기 속 작은 문장 하나하나는 거대한 역사의 뒷면에서 가족을 지키려 했던 부부의 용기이자 삶으로 가르치는 교육의 증거다. 먼저 양우조 최선화 부부가 보여준 애국의 본질은 희생이 아니라 옳다고 믿는 길을 묵묵히 선택하는 용기였다. 이들이 겪은 시대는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지 못했던 시기였지만 그들은 공동체를 향한 책임과 인간다운 양심만큼은 끝까지 놓지 않았다. 제시의 일기에 남은 기록에서도 드러나듯 부부는 하루하루가 불안 속에 있었음에도 아이에게만큼은 두려움보다 사람을 믿는 마음을 잃지 말라고 다독인다. 이는 후손에게 남기는 조용한 메시지이기도 하다. 나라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할 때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그 답은 결국 마음의 도덕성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믿음이다. 이들 부부의 동행은 서로의 신념을 지지하는 관계가 무엇인지 일깨운다. 양우조의 독립운동과 사회활동이 가능했던 것은 최선화의 흔들림 없는 내적 지지가 있었기 때문이다. 제시의 일기 곳곳에는 남편의 신념을 존중하면서도 가족의 일상과 아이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담겨 있다. 부부란 각자의 생각을 희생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신념이 더욱 단단해지도록 등받이가 되어주는 관계임을 이들은 삶으로 증명했다.
가정이 흔들리지 않도록 서로의 마음을 붙드는 일, 그것은 시대의 폭력보다 더 큰 힘을 지녔다. 이들의 자녀를 길러낸 방식은 삶으로 가르치는 교육이었다. 부부는 딸에게 거창한 흉계를 남기지 않았다. 대신 매일의 일기 속 작은 기록으로 두려움 속에서 품위를 잃지 않는 삶, 믿음을 지키는 태도, 그리고 사랑을 향한 따뜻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다. 양우조 최선화 부부의 이야기는 특정한 시대의 영웅담에 머물지 않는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묻는다. 나는 어떤 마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가? 공동체를 향한 책임, 부부의 연대, 그리고 삶으로 배우게 하는 양육, 이 세 가지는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다. 그리고 제시의 일기는 그 가치를 살아낸 한 가족의 기록으로서 우리에게 다시 마음의 기준을 세우게 한다. 감사합니다.